야곱이 천사와 씨름했어요. 야, 야곱이 어떻게 천사와 씨름했을까? 왜 씨름했을까? 오늘 목사님 가르쳐 줄 거예요. 자, 이삭의 가정에는요, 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이삭. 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은요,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둘이 쌍둥이에요, 쌍둥이. 하나는 형님은 에서, 에서. 자, 뭐라고요? 한번 따라서 에서. 자, 그 다음에 둘째는 야곱. 야, 에서는 좀 남성적으로 생겨서 털도 많고 그래서 불달에서 에서고, 야곱은 태어날 때, 야, 내가 먼저 나갈 거야. 형님 발꿈치를 잡았다 해서 야곱이에요, 야곱. 야곱은 조금 개하래요. 자, 보세요. 자, 이삭의 아들은 두 명이 있었는데 첫째가 에서고 두 번째 야곱이에요. 오늘 목사님이 야곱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자, 야, 이 야곱은 깨돌이에요. 깨가 많았어요. 깨가 많았어요. 욕심도 많고. 야, 그래가지고요, 형님은 밖에 가서, 야, 뭘 잡아, 동물도 잡아오고 사냥하는 사냥꾼이고, 자, 동생은 이 야곱은 어머니를 도와서 부모님을 도와 여성적인 그런 부분을. 그래서 형이 밖에 가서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배가 고픈 거야. 그때 이제 동생이 팥죽을 끓이고 있으니까, 야, 이 형님이 팥죽을 달라는 게 팥죽. 야, 나 지금 배고파. 팥죽 달라 하면 우리가 줘야 되잖아. 이 동생은요, 언제나 뭐가 되고 싶은가 하면 첫째가 되고 장자가 되고 싶은 거야. 그래서 형님 장자의 명분을 내한테 주면은 내가 팥죽 한 그릇 주죠. 그러니까 이 에서는 장자의 명분이 얼마나 중요한 걸 생각하지 못했다. 그래서 주었어. 그리고 팥죽 먹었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이가 많아져서 아버지 이삭이 장자에게 축복을 해주면 그 축복이 내려와서 하나님 주신 복을 더 많이 받는가. 그래서 이제 에서를 불러가지고 너희 가서 저 밖에 가서 좋은 동물을 잡아서 요리를 잘해가 오면 내가 너에게 큰 축복을 주겠다니까, 이 에서가 밖으로 나가서 이제 동물을 잡아오는 그 순간에, 야, 그 일을 누가 들은가? 어머니가 들었어. 어머니가 듣고요, 야곱을 좋아하니까 야곱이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이 야곱을 에서처럼 해가지고 이 형이 받아야 될 그 장자의 그 복을, 장자의 복을 누가 받는가 하면 속여가지고. 왜냐하면 이 이삭 할아버지가 나이가 많아지니까 눈도 어둡고 잘 몰라. 속여가지고, 자, 에서는 털이 많다고 했어요. 남성적인데 이 야곱의 손에다 털을 다 붙여가지고 어떻게 속여서 어떻게 했는가 하면 장자의 복을 이 첫째가 받아야 되는데 둘째 누가 받아가면 야곱이 받은 거예요. 야곱이 형을 속여가지고.
자, 그러니까 형이 어떻게 했어요? 뿔이 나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형이 미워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누구를? 동생을. 에이놈, 내가 받아야 될 복을 네가 받았어? 형이 이렇게 이제 형이 화가 나가지고 동생을 죽이려니까 더 이상 살 수 없어서 어떻게 했는가 하면 동생을 어디로 보냈는가 하면 가족들이 외삼촌 댁으로 집으로 보냈어요. 외삼촌 동생을, 이 야곱을 보냈어요. 자, 도망가세요. 부모를 떠나서, 여러분 가족을 떠나서 먼 곳에 가서 혼자 산다고 해서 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몇 년을 살았는가 하면 20년. 몇 년을 살았다고요? 20년 사니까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고향에 엄마 아빠도 보고 싶고 형님도 보고 싶고 또 친구들도 보고 싶은 생각이 날까? 고향을 돌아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야곱이 가족들과 함께, 가족들이 얼마나 생겼는가 목사님 보여주는 가족들과 함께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는, 고향으로 출발. 이렇게 자기가 그동안 벌었던 양들 또 모든 물질들 가지고 이제 출발을 어디? 지금 아버지가 살고 있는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형이 이 소식을 듣고 형이 지금 뿔이 나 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400명을 데리고 온다는 소식을 듣고 형 에서가 야곱을 만나러 400명을 데리고 오니까 얼마나 여러분 걱정이 되겠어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 여러분 어떻게 다시 삼촌 집으로 돌아갈까? 아니면 고향으로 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야곱은요 깨돌이라 했잖아. 그래서 야곱이 깨를 냈어. 야곱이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깨를 내고 어떻게 했는가 보세요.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깨를 냈는데 어떻게 보세요? 먼저 자기는 가지 않냐고 가족들하고 선물들하고 가족과 선물만 먼저 보내고 본인은 광야에 남은 거야. 광야에 남아가 어떻게 보세요? 자, 야곱이 광야에 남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거를 기도한 거야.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요? 이제 형은 나를 잡아와서 죽일 수 있는데 가족들을 다 죽일 수 있는데 나는 어떻게 할까요? 야, 밤새도록 밤새도록 기도하는데 누가 나타나면 천사가 나타났어. 천사가 나타나 밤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야, 여러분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면 뭘 해야 돼요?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는 누구를 믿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뭐 해야 될까요? 기도를 해야 됩니다. 비록 여러분들 형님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또 이렇게 속임수가 많은 야곱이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우리가 요구하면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이 야곱이요 밤새도록 씨름, 우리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면 천사 갈 수 없어요. 자꾸 씨름을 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손을 넣으면 나는 형님한테 이제 죽는 거야. 죽는 거야. 그런데 이 손을 밤새도록 놓지 않으니까 천사가 야 조금 조금 무서워요. 야, 선생님 이걸 줬어요.
좀 미안해요. 여기 한도뼈 요거 뼈를 쳐가지고 이제 걷지 못하도록 한 거예요. 걷지 못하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어떻게 했어요? 야, 천사를 놓지 않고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때 천사가 물었어요. 너 이름이 뭐니? 이렇게 야곱이라고 했어요. 야곱. 야곱은 뭐라고 했어요? 형님 발 뒤꿈치를 잡고 내가 먼저 나갈 거야. 엄마 배에서 먼저 나갈 거야. 이런 야곱, 자기 욕심만 있는 이런 이름을 가진 야곱인데, 야곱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 야곱의 이름을 바꿔줬어요. 이름을. 자, 이름을 야곱에서, 자 보세요. 야곱에서 이름을 뭐라고 바꿔줬는가 하면 이스라엘. 한번 따라서 이스라엘. 야, 이스라엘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자기의 생각 정체성을 바꾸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목사님 이름은 남동우예요. 여러분, 이 이름은 내 이름의 정체성이 있는 거야. 자기처럼 야곱의 이름을 바꿔서 뭐라고 했어요? 한번 읽어보면 다시 시작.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뜻은 뭔가 하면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야, 이 하나님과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없어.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자기의 소원을, 자기의 그 기도의 제목을 꼭 이루어주세요 하고 끝까지 끈질기게 잡아 있어서 이 야곱의 옛날에 남을 속이고 형을 괴롭게 하고 이렇게 했던 모든 것을 벗어나서 이제는 새로운 이름을 줘서 하나님과 괴로워서 이겼다. 이야, 여러분 얼마나, 이제 여러분들도 옛날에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던 것, 내 마음대로 하던 것, 친구를 괴롭히던 것, 부모님 말씀 안 듣던 것, 이 이름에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게 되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옛날 모습처럼 친구를 괴롭히고 도둑질하고 욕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이제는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된다. 이처럼 야, 이스라엘의 이름을 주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어떻게 되는 거 보세요? 다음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다음날 목사님 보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하나님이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했던 그 야곱의 기도를 들어주셔가지고 형님과 화해할 수 있도록 해준 거야. 화해할 수 있도록 형님이 동생을 용서해주고 동생은 형님한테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고 화해할 수 있도록 해주신 거야. 이렇게 화해할 수 있도록 형님이 동생을 미워하는 마음을 없애주시고 또 동생은 형님을 속였던 것 잘못된 것을 다 용서해주는 이런 마음이 생기도록 누가 해주셨는가? 그 마음을, 용서의 마음을 누가 주셨는가? 중요한 거예요. 자, 용서의 마음을 목사님이 이거 한번 붙여볼게요. 누가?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동생을 용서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나의 복을 동생이 다 받아갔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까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누가 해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에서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셔가지고 동생을 용서해 줄 수 있도록 해준 거야. 오늘 여러분들 아무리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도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할 수가 없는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사랑할 수 있고 또 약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거야. 누가 해줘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에서의 마음속에 사랑의 마음을 주고 동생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래서 바로 용서의 마음을 갖게 돼요. 이것이 바로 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 은혜. 그래서 오늘 이 야곱이 비록 형님을 속여서 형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하나님이 세월이 지난 후에 이 마음속에 용서의 마음을 주셔서 용서하고 화해하게 되어지고, 그것은 어떻게 일어났어요? 밤새도록 야곱이 뭐 했다고 했어요? 뭐 했다고요? 씨름했다는 말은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새롭게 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한번 따라자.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도와주세요. 그래서 오늘 이 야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에서 형님과 화해할 수 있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주려고 하는데, 자, 그림 요거 조금 띄고 목사님 다시 붙여볼게요. 자, 어떤 말씀인지 기대해 보세요. 두 가지를 우리 형제자매들에게 나누어 줄 텐데, 자, 무슨 말인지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자, 첫 번째. 자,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자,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면 용서해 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있어요. 내가 조금 힘세다고 우리 친구들 가운데 약한 친구들에게 이렇게 괴롭히는 친구 있어요. 괴롭히는 친구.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때로는 내 의지로 친구를 괴롭힐 수도 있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돼. 또 보니까 야, 이거는 별로 좋은 그림은 아닌데 여러분 이거 뭐 하고 있어요? 이거 남의 물건을 뭐 하고 있어요? 훔치잖아. 이거는 안 돼. 자기 물건이 아닌데 보니까 목사님이 딱 보니까 자기 물건이 아닌데 슬쩍 가져가는 사람이 있어요. 요즘은요, 여러분 물건이 떨어져 있어도 가져가면 안 돼. 요즘은 CCTV가 다 있어가 여기 있잖아. CCTV가 다 있어서 길거리에 뭐 떨어져 있는 게 있으면 주워서 어디로 가야 돼? 경찰서에, 경찰서에 갖다 줘야 돼. 여러분 가지고 가면 다 얼굴에 이게 다 찍혀. 그래 다 잡혀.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예 됐어. 민서가 앉아라. 민서가 앉아라.
아예 여러분들 있잖아. 무슨 물건 떨어져도 그대로 두고 가면 그 다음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깜짝 놀래요. 이야, 핸드폰을 저리 놓고 가도 지갑을 놓고 가도 아무도 가져가는데 외국에는 이 도둑질하는 사람 많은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래. 또 있어요. 또 보니까 이런 사람이 있어요. 우리 친구는 없겠지만 이렇게 고집 피우는 사람. 엄마 아빠한테 선생님한테 고집 피우는 사람 있잖아. 이런 사람 있잖아. 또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뭐예요? 우상 섬기는 사람. 우상은요, 사람이 만든 거야. 사람이 만들기 때문에 준호야 목사님 봐라. 준호야 목사님. 우상은 사람이 만들기 힘이 없어. 이거 보세요. 힘이 없어. 이거 봐봐. 힘이 없어. 우상이 이렇게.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고 우리를 만드신 분인데 우상은요 힘이 없어요. 자, 우상을 써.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회개하면 뉘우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반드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해주신가 하면 용서해 주시는 거야. 이미 우리 모든 죄를 지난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용서해 주신 거야. 십자가에서 다 그 값을 지불해 주신 거야. 얼마나 감사해. 그래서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지옥 가지 않아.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가지 이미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다 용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용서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요 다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 천국에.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께로 가는 사람은요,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네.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 계세요? 예수님. 따라서 예수님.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천국에 가요. 죄로 말미암아서 멸망하지 않아요. 다 용서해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범죄로 일반적으로 죄를 지으면 용서하면 용서해 주신 거야. 그래서 오늘 보세요. 오늘 우리 마음속에 혹시 친구들하고 싸웠던 죄가 있으면, 친구들을 괴롭히던 죄가 있으면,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하지 못했던 게 있으면, 선생님 말씀에 잘 순종하지 못한 게 있으면, 그 하나님 내가 친구를 괴롭혔어요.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죄를 하얗게 하얗게 흰 눈과 같이 용서해 주신다고 이사야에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야곱은 이 광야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지나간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용서받았어. 이름이 바뀌었어. 이제는 뭐가 됐어요? 야곱에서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세상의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갔지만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 새로운 이름을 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새로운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거야. 오늘 혹시 우리 마음속에 이런 죄가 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나를 보호해 주세요. 라고 하면 누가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거야. 그러면 용서받은 사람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세요. 두 번째 중요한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자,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영원한 고향을 사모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거는 잠시 사는 거예요. 좀 살면은 90, 100, 200살 사는 거 없어요. 우리의 영원한 고향은 어딘가 하면 하늘나라. 한번 따라서 하늘나라. 자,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을 타향살이 20년. 그러니까 고향 가고 싶은 거야. 20년 살다가 형님에게 잘못한 것도 있지만 날 가서 형님 앞에 맞더라도 고향을 가야 되겠다 해서 고향에 돌아온 거야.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돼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천국에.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뭐 해야 되는 사모해야 돼. 사모. 어? 우리는 이 땅에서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잠시, 잠시 거주하는 거예요. 잠시. 그것이 50년이 되어줄 수 있고 60년이 되어줄 수 있고 70년, 80년지 우리가 100년, 200년, 1000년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잠시 거주하다가 어디로 가야 돼요? 천국으로 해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속에 천국을 늘 사모해야 돼요. 여러분 혹시 여행 가보셨어요? 여행? 네. 여행 갈 때는 얼마나 기뻐요? 좋아요? 싫어요? 야, 여행 가면 이 친구 보세요. 여행 가니까 오, 가방도 싸고 카메라도 하고. 자, 여행 가면 여러분 2박 3일, 2박 3일. 2박 3일 가면 2박 3일 끝나면 다시 여행지로 가요. 어디로 가요? 오, 어디로 간대? 집으로 오잖아. 집으로 오잖아. 왜 집으로 와요? 우리가 사는 곳이니까. 여행은 잠시 갔다 오는 거야. 혹시 다른 데 출장으로 1년 두고 갈 수 있어요. 타지에 가서 1년 살 수 있지만 우리가 이곳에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다시 어디로 가야 돼? 고향으로 가야 돼. 고향. 우리의 고향은 천국이야. 우리가 이 땅에 비록 몸이 약하고 부족함도 많지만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왕따 당하기도 하고 참 슬픈 일도 많지만 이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잠시 후에 잠시 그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이 땅에 여행 온 거야. 여행 온 사람이 이 땅에 여행 온 사람 거기다 집을 짓고 이렇게 살잖아요. 다른 집을 렌트해가 살다가 내 집에 다시 돌아가는 거야. 마찬가지. 야곱은 이 땅에 자기가 외삼촌 집이 영원한 집이 아니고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걸 알고 고향으로 돌아온 거야. 오늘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야. 우리는 예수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는 저 천국으로 우리 모두가 다 갈 거야. 이걸 우리가 기억하면 이 세상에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것 이겨낼 수 있는 거야. 좀 이렇게 소외되어지고 좀 더 남에게 좀 이렇게 좀 그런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나는 천국 가면 거기는 아픔도 없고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거기는 질병도 없고 거기는 장애도 없고 우리 영원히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오늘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며 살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길 바라요. 오늘 야곱이 천사와 씨름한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다른 말로 하면 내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우리 모든 친구들도 이 기도를 들어서 이번 한 주간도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승리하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야곱이 형님을 속이어 먼 곳에 가서 20년간 생활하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어서 돌아오는 가운데 천사와 함께 씨름하는 그 장면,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에게 있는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없습니다. 형님의 용서를 받아야 되는 이 야곱의 입장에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여서 야곱이 변하여서 이스라엘로 이름을 변경시켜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들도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해주시고 이 땅에서 서럽고 힘든 일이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모두가 다 칭찬받는 우리 사랑 2부 형제자매들 되도록 은혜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